안녕하십니까, 정자나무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은 어려움 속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미스트롯이라는 이 프로로 인해서 거기에 출연하는 수많은 가수들의 그 피땀 어린 노력으로 무대에서 펼쳐지는 퍼포먼스와 또 무대에서 열창하는 그 노래소리를 들음으로 인해서 노래를 좋아하는 우리 국민들 가운데는 그나마 위안의 시간이 아닌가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분들에게, 그 출연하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미스트롯 때 임영웅 가수가 불러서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적셔 주었던 노래, 바로 설운도님의 보라빛 엽서라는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를 우리가 같이 한번 들어보고 보라빛 엽서, 왜 수많은 엽서 중에 보라빛 엽서였는가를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이 노래가 그때 임영웅님이 불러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게 하고 또 손수건을 꺼내서 심지어 눈물까지 닦게 만들었던 그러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가 보면은 감정을 최대한 살려야 되는 그러한 노래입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제목이 보랏빛 엽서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보랏빛에 대한 꽃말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 보라색은 여러 가지 색이 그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색이 빨강하고 청색인데 그 외에 흰색 또는 빨강색 이렇게 섞어서 혼합된 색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꽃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노래와 관련된 꽃말 두 가지, 바로 사랑 그리고 기다림, 두 가지를 이 노래에서 얘기하는 바로 보랏빛에 대한 노랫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원래 이 보랏빛은 고귀하고 또는 아주 매혹적이고 또는 이 아픈 사람들의 건강한 사람 치유를 줄 수 있는 색이 바로 보랏빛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보랏빛을 좋아하면은 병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가끔 길거리에서 또는 옆에 사람들을 통해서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 하면은 특히나 이 마음의 어떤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탄다거나 그렇게 해서 마음에 병이 있을 때, 그러니까 공황장애라든지 이런 정신적으로 아주 다운이 돼, 특히 요즘과 같은 시기에는 이 보랏빛이 마음에 치유를 줄 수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러니까 이 보랏빛을 많이 시각적으로 많이 보시면은 건강 회복도 좋아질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임영웅님이 불러서 그동안에 설운도님이 불러서 20년 전에 불렀던 노래인데 삼바의 여인, 이 노래 때문에 이 노래가 푹 묻혀서 세상에 별로 나오지 못했던 그러한 노래인데, 이 영웅님이 불러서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슴에 지나간 옛 추억의 사랑의 추억을 되새겨 주기도 하고, 정말 보랏빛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걸 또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적셔주었던 그런 대히트를 다시 치게 만든 그 이 영웅님이 정말 설운도님은 영웅님을 그렇게 그렇게 고마워하고, 지난번에 영탁 가수도 마찬가지죠. 막걸리 한 잔, 강진 가수가 영탁 가수에게 용돈도 주고, 그 어떤 사랑의 증표죠. 큰 돈은 아니지만 그러나 얼마나 고마웠으면 그렇게 했겠습니까? 이 설운도님도 역시 마찬가지. 이 노래가 바로 아내인 배우 출신인 아내인 이수진님이 작사를 하고 이 옷까지 보랏빛 엽서 이 노래를 부를 때면은 설운도님이 무대에 올라갈 때 입고 올라가는 옷이 딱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아내가 만들어준 그 색깔의 옷을 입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설운도님은 영웅님을 그렇게 고맙게 생각하고, 이 영웅님이 불렀다 하면은 노래가 대박이 나죠. 요즘 수많은 노래가 있는데 특히 제가 영웅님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노래하는 그 가수 중에서도 정말 존경을 받아야 할, 왜? 가수는 선천적으로 목소리가 타고나야 되죠. 그런데 영웅님은 목소리가 정말 너무 좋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또 인성도 갖추었죠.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옆길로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웅님은 군고구마 장사를 하면서 그 군고구마 손님 없을 때 노래를 부르면서 훈련을 하고, 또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대학교까지 진학을 하게 되고, 그래서 세상에 또 나와서 무명 시절을 보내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다가 그 조금 더 흐트러지지 않고 오직 노래만을 생각하며 엄마를 생각하고 엄마에게 내가 꼭 한번 이 고생 안 시키고 해야 되겠다, 그런 일념으로 열심히 참고 견디면서 지내오다 보니까 드디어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진이라는 그 명예를 안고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치유를 주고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는 그런 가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미자 선생님이나 나훈아 선생님 같이 그 대를 이어서 우리나라 트롯계를 이어갈 남자 가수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영웅님. 얼마나 많은 국민들에게 지금 박수와 영광의 박수를 받는 그런 일인지 모릅니다. 고맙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겠죠. 왜? 이 인성이 제대로 갖추어진 사람은 언젠가는 꽃을 피우게 되게 마련입니다. 세상이 그를 그냥 두지 않고 좋은 곳으로 안내를 해주게 되죠. 그런데 지금 미스트롯에서 하고 있는 가수 중에 제가 눈꼽아 보고 있는 가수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전유진 양입니다. 중학교 2학년 15세 소녀. 이 어린 소녀가 부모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 역시 그 영웅님 못지않게 정말 희생을 하면서까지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모습을 귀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세상을 살아갈 때 삐뚤어진 인성보다 올바른 인성을 가지고 바르게 살아갈 때 세상이 그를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노래가 보면은 처음에는 감정을 가득 담아서 부르다가 중간에 오늘 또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여기서부터 갖고 있던 모든 한을 쏟아 넣게 됩니다. 그 일기장에서 나왔던 지나간 추억의 사랑의 추억을 더듬으면서 오지 않은 그 사랑의 사람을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 그래서 이 감정을 최대한 살려서 불러야 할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보통 두 박자 두 박자 쉬고 두 박자 노래하고 끝 마디마디마다 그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반 박자 쉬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한 두 군데 정도만 이 얼룩진 일기장엔 여기에 일기장엔 둘 셋 넷 쿵, 그 다음에 바로 다시 못 이렇게 들어간 요 부분만 좀 조심해 주시면은 요렇게 두 박자 반 쉬고 들어가는 요게 한 세 군데 정도 나옵니다. 그 부분만 조심해 주면은 크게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는데 감정을 어떻게 살리느냐가 가장 중요한 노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시절이지만 그러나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의 치유를 받고 또 보라색을 많이 봄으로써 정신적으로 우리가 치유될 수 있는 그러한 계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이 코로나를 반드시 이겨내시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